안녕하세요. 세상을 바꾸는 산야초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TV입니다. 자, 여러분들 입으로 들어간 음식이나 뭐 약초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소화기관을 거쳐 즉 죽처럼 만들어 가지고 이제 소장으로 내려보내죠. 그 소장에서는 영양소와 수분을 이렇게 흡수해서 피 속으로 집어넣습니다. 그 다음에 대장으로 내려가서는 또 조금 남아있는 그 수분을 이렇게 거의 빼내고 변으로 만들어 배출하게 되고요. 즉 그러니 사람이 입으로 먹은 모든 음식은 전부 다가 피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혹시 어떤 방송 보시고 이거 먹으면은 바로 간으로 들어간다, 아니면 바로 폐로 들어간다, 뭐 이런 혹시 말씀 들어보셨어요? 그 말은 즉 말이 안 되는 얘기고요. 모든 영양소는 피로 다 들어가죠. 즉 피 속으로 들어가서 피가 이렇게 구석구석 인체에 흐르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피가 가는 모든 곳에는 똑같이 적용되는 겁니다. 어떤 성분은 뭐 간으로 쑥 들어가고 어떤 성분은 폐로 쭉 들어가고 그렇게 분류되지는 않습니다. 자, 오늘의 특강은 죽향차입니다. 죽향차, 아마 여러분들 생소한 그런 이름 아닌가요? 죽자는 대나무 죽자고 향기는 향기로울 향자죠. 즉 대나무의 향기가 나는 그런 차다 이런 뜻이고요. 자, 화면 한번 보실래요? 제가 대밭가에 왔는데 죽순이 어떻습니까? 이제 먹기는 좀 그렇고 아직 완전한 대나무는 아닌 기다하게 자란 이 죽순이 좀 보이죠? 바로 저게 오늘의 주약초입니다. 아마 보통 사람들이 그렇게 이제 훌쭉 자라버린 죽순을 뭐 활용해서 나물 해 먹거나 그렇진 안 하잖아요. 그런데 사실 저 반대나무는 약효가 엄청 좋습니다. 한방에서는 이 대나무를 죽 그렇게 부르죠. 그리고 사실 대나무의 종류는 전 세계적으로 약 400여 종류가 있다라고 되어 있죠. 우리나라에도 한 40여 종류가 있고요. 그러니 사실 저도 대나무 종류 다 모릅니다. 그리고 이 대나무의 약성은 매우 찬성질이죠. 그리고 맛은 약간 털보며 단맛도 좀 있고요. 그리고 독은 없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대나무 이파리 가지고 뭐 약을 해 먹거나 달여 먹는 것은 아마 종종 많이 보셨죠? 맞습니다. 사실 대나무 이파리는 죽엽이라고 해서 아주 귀한 약으로 쓰고 있죠. 사실 제가 이 방송을 좀 이따 하려고 했죠. 그러나 하루와 다르게 이 죽순이 쭉쭉 커버리니까 아마 며칠만 더 지나도 야, 이 죽순이 없다라고 하는 곳이 많이 있어서 제가 긴급하게 이 방송으로 먼저 하게 되었습니다. 자, 본 방송하기 전에 혹시 구독, 엄지척 안 누르고 시청하시는 분 계시나요? 그러면 지금 눌러주시고요. 특히 엄지척 있죠. 손가락 치고 세운 거, 이거는 매 프로에 한번 눌러서 손의 색상이 까맣게 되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주시면은 바로 이 큰세상 약초TV가 많은 분들에게 전파되어서 큰 발전을 이루게 되죠.
저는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해 드리겠고요. 자, 이제 본론에 들어가서 사실 대잎이나 이 대나무는 고혈압 또는 당뇨 이런 거 질환 있는 사람한테는 최고입니다. 최고. 그리고 찬성기다 보니까 몸에 열을 내기도 하고 우울증, 불면증 있는 사람에도 참 좋고요. 그리고 마음을 좀 편안하게 해주죠. 그러니 저 산사에서 이렇게 수련하시는 우리 스님들이 또 이 대나무 차를 많이 드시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대나무 이파리 가지고 차를 끓여 먹는 것보다는 지금 보는 이 대나무, 반대나무 있죠. 이 지금 죽순, 반죽순이라 그래야 되나? 이걸 가지고 잘라서 여러분들 활용해 보십시오. 잎을 채취해서 사용할 때보다 약효가 약 한 100배 정도 더 좋고요. 자, 보십시오. 제가 많이 채취 안 했고요. 비다마에 쭉 한 2m 정도 올라간 거 제가 하나 채취했습니다. 이제 채 싣고 와서 사무실에 가가지고 좀 잘게 썰어 가지고 건조기에 또는 햇빛에 바짝 말린 다음 이제 약차를 달여 먹을 겁니다. 자, 보십시오. 제가 사무실에 가져왔습니다. 큰 테이블에 놓았고요. 자, 여러분들이 껍질을 벗겨 가지고 사용해야 하는데 껍질째 함께 썰어서 사용해도 상관없고요. 그러나 오늘 저는 껍질 벗겨내고 안에 있는 반대나무만 잘게 썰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제 칼로 가지고 아주 잘게 썰고 있습니다. 참 부드러워서 칼로가 썰어도 잘 나가죠. 자, 이렇게 썰은 다음 씻을 필요 없고요. 그대로 햇빛에 말리면 더 좋고, 아니면 건조기에 말리십시오. 저 같은 경우는 건조기에 말릴 겁니다. 자, 보십시오. 이제 건조기에 제가 저녁에 넣어 놓았거든요. 자, 이렇게 말렸죠. 그래서 아침에 제가 밤새도록 이렇게 말려 가지고 사무실 가져와서 이제 차를 끓일 겁니다. 참 보십시오, 여러분들. 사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향기를 보여줄 수 없어서 그렇지만은 맡아보면은 대나무의 아주 향긋한 냄새가 참 괜찮습니다. 대나무는 매우 찬성지라 그랬죠. 한번 보십시오. 어저녁에 말려놓은 거 이제 차 끓이려고 제가 조그마한 쟁반에 이렇게 담아 놓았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차를 끓일 때는 물 1리터에 제 주먹에 있죠. 손바닥에 있는 이 양이 약 10g인데 물 1리터에는 이 정도면 넣으면 되고요. 자, 제가 전기레인지 위에 물을 1리터 받아 놨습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자, 이제 제가 좀 집어넣습니다. 보실래요? 자, 이럴 때 대추나 다른 거 안 넣고 이 반대나무, 즉 반죽순이죠. 이것만 넣어도 오히려 괜찮고요. 그리고 전기레인지는 스위치 넣자마자 물이 금방 끓기 때문에 다 집어넣은 다음 그때 이제 스위치 온 시키게 됩니다.
자, 이제 다 넣었습니다. 물이 한번 살짝 끓고 나면은 그 다음에 바로 제가 약불로 내려서 천천히 우릴 거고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끓일 때 되도록이면 이 반대나무를 조금 얇게 썰어 주시고요. 그러면 우러나기도 잘 우러날 거고 뭐 말릴 때 잘 마르기도 할 거고요. 자, 보십시오. 이제 물이 제법 강하게 끓죠. 자, 이제 제가 불을 조금 내렸습니다. 아주 최고 약불에서 조금 더 우린 다음 불을 끄고 조금 기다렸다가 이제 차관에 한 잔 따라서 저도 먹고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그 앞에 제가 대추살을 조금 추려 놓았습니다. 차관에 있는 물 붓기 전에 컵에 이 대추살 조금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뜨거운 물을 천천히 이렇게 우려내듯이 부어서 그 다음에 한 4, 5분 두었다가 성분이 충분히 우러나고 나면 그때 한 잔씩 드시면 좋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어떻습니까? 색상이 좀 노르스름하게 우러났죠? 그런데 사실 먹어보면 이 대나무는 반대나무죠. 이는 맛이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물론 대이파리, 즉 죽엽도 맛이 달거나 그런 맛 없고요. 그러나 고혈압 당뇨 잡는 데는 최고입니다. 물론 고지혈증에는 아주 좋고요. 그리고 청혈작용, 피를 굉장히 맑게 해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평소에 간이 좀 안 좋아서 눈이 좀 침침하고 피로감을 많이 느끼는 분은 이 차 끓여서 꾸준하게 먹어보십시오. 그리고 항암 성분도 매우 뛰어나고요. 자, 큰 돈 안 들어가죠. 큰 노력 안 해도 얼마나 잘 구할 수 있지. 얼마나 좋습니까? 이 반대나무 한 2m, 3m 자란 거 그냥 하나만 쑥쑥 잘라오면은 한 가정이 거의 한 몇 개월 먹을 만큼 양이 많습니다. 이렇게 끓인 다음에는 냉장고에 보관하며 사이사이 조금씩 자주 드시면 더 좋고요. 사실 드실 때는 뜨겁게 드시는 게 아니고요. 이 찬성질이잖아요. 차게 먹는 게 더 좋습니다. 특히 우울증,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분은 차게 해놓다가 잠자기 1시간 전에 한 잔씩 드시고요. 또 사이사이 조금씩 드셔도 뭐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꼭 잠자로 들어가기 1시간 전에 한 잔 꼭 먹는다. 이렇게 하시면은 좀 잠도 잘 오고 고혈압, 당뇨에도 아주 좋고 그리고 고지혈증 좋죠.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린 반대나무죠. 정확한 이름은 죽향차다. 즉 대나무의 향기가 아주 은은하게 배어나온다 해서 죽향차라 이름 지었고요. 사실 제 강의 받은 분들은 이 죽향차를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이 죽향차 꼭 활용해 보시고요. 저는 더 좋은 방송 만들어 내일 새벽 5시 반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